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좀 소설 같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어, 그런 신호들이 좀 보여서 그런 논리를 제가 빗대서 V자 반등의 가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글 일곱 개 좀 보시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을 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이 리스크 해결 같은 경우에 이천팔 년도랑 다르게 리스크 해결되는 순간 백신 개발이라는 걸로 하나로 귀결되기 때문에 지금 이미 시장에서의 리스크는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고, 그 반영이 된 우려된 만큼보다 훨씬 훨씬 더 경기부양 정책들이 나왔기 때문에 백신만 개발이 된다면은, 그런 소식이 들린다면은 바로 급반등 또는 전고점 돌파까지도 가능한 그런 시점이라서 이천팔 년도랑은 좀 질적으로 다릅니다. 두 번째는 외인이 매수하지 않아도 상승 흐름이 강합니다. 지금 오늘 갭상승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어저께도 거의 칠, 팔 퍼센트 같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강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의 풋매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상승할 거라는 포인트고, 그 포인트는 천칠백 선 이상에서도 계속 지속이 됐기 때문에 그 점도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당장 이제 올라가지 않고 쉬는 종목의 경우에는 계속 저점 상승의 그 그런 확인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 어, V자 반등, V자 반등이라고 하면은 어, 가격을 조정하는 게 아니라 기간이 지나가면서 그 가격을 유지시켜 주다가 갑자기 올라가는 그런 반등이거든요. 그래서 V자, V자지만은 올라가는 V자에서는 살짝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은 가격 조정이 크게 없을, 수, 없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가 그 가격 조정 아닌 기간 조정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어, 여기에 따른 예상하는 V자 반등의 포인트가 일단은 천팔백칠십까지는 단숨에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서 어, 개인들의 저점, 저점 시점의 익절이나 수매 물량을 받아내면서 외국인이 강력한 매수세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이건 제가 말씀드렸지만 소설이지만은 그거를 대비해서 일단은 일부 현금을 확보해 놓는 것도 좋은 방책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는 이천구 년 일월 그리고 이천구 년 십, 시월 이십칠일 차트입니다. 지금 팔백구십이 포인트로 저점을 찍었을 때 보시면은 맨 아래 어, 외국인의 매도세가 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상승이 나왔던 이 시점 있죠? 이 시점은 지금 보시면은 외인의 순매수, 외인의 순매수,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외인의 순매도가 있었는데, 우리가 지금 이날이 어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라고 생각해 보면은 지금 외국인이, 지금 제가 뒤에 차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는 엄청 올라갔어요. 근데 이 지금 이천팔 년도 보시게 되면은 외인의 매수세는 가해졌는데 가해졌는, 가해지는 그 수준이 최고치를 달했을 때 이때 외인의 매도세가 나오는 순간 무너지는 겁니다. 근데 잘 보십시오. 상승이 올라가는 이 추세가 지금은 외인의 매수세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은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쵸? 그렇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지금 이 하락폭의 이 기울기가 있잖아요. 거의 지금 사십오 도 정도 되거든요. 그쵸? 지금 하락폭은 거의 한 육십 도가 넘습니다. 급락 다음에는 급등이 나온다고 했죠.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여기서 쌍바닥이 나온다? 저는 의문입니다. 왜냐면 지금 과거 저, 저가의 하락폭을 보게 되면은 지금 정말 완만한 구간에서 내려왔어요. 사 개월 넘게. 최근에도 지금 급락이 나왔는데 이 급락의 폭이 이게 급, 급락 수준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장에 비하면. 그렇다면은 이번 장은 아, V자 반등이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요. 실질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 상승폭을 다지는 시점은 상당히 깁니다. 상당히 긴 시간을 다지잖아요. 그죠? 저점을 올리면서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거 어떻게 버팁니까? 못 버팁니다. 이게 지금 하락폭이 여기면 하락폭이 구 퍼센트거든요. 구 퍼센트 하락입니다. 못 버텨요 이거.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해결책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 근데 지금은 바이러스가 해결이 되면은 이게 지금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좀 설명을 드리고, 또 하나는 어 이게 지금 분봉상으로 보시면은 아닙니다. 이게 지금 최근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근가 보시면은 외국인의 매도세가 엄청나죠? 아직도 줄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이거 뭐냐면 여기서 매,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순간에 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천팔백칠십을 왜 말씀드렸냐면 육십 분 봉상 보통, 보통 이, 이 상단을 터치하려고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갭이 있죠. 하단 갭. 하방 갭을 메우려는 성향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은 어, max로 봤을 때 천팔백칠십, 하단으로 봤을 때는 천팔백십까지는 빠르게 올라올 수 있다. 이번 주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어, 개인, 기관, 외인 다 짬뽕되면서 rebalancing 되는 그런 작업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 포인트로 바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 쌍바닥이 나온다, 쌍바닥이 나온다고 해도 쌍바닥이 나온다 해도 한 천오백오십, 오십 정도 선인데, 여기서 지금 하단폭을 보시게 되면은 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뭐 십 퍼센트 한 대 맞죠 뭐. 네? 십 퍼센트 한 대 맞고 저점에 또 주, 주셔야죠. 제가 그래서 여기 말씀드린 시점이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 현금 확보해서 혹시 모르는 대비를 하자, 이런 내용이고요. 대신에 제가 뭐 고점에서 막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V자 반등이 과거 이천팔 년에 비해서는 다르다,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단폭, 하방폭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천이백 포인트에서 떨어진 시점이 한 달이 안 됐는데, 한 달이 안 됐는데 삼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렇죠. 한 달이 안 됐는데. 과거 돌아가 보면은 삼십팔 퍼센트는요, 한 달이 안 된 구간에서 과대 낙폭된 구간 여기죠. 이렇게 여기서 그거 보면은 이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여기 지금 여기서 지금 가장 많이 된 시점을 찾으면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쌍바닥으로 나올 거냐? 아니다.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 왜? 기울기가 깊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거는 그냥 개똥 논리죠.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 내려온 하방폭이 반등을 주는 시점에 외국인이 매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투자별 매매 도형 보시면은 풋옵션 보면 지금 연일 연일 팔아제낀 풋매도 연일 팔아제낀 그 시점이 삼월 구일인데, 삼월 구일부터인데, 삼월 구일에 가격을 보면요, 이날입니다. 천구백육십 포인트. 이날부터 풋매도 올렸어요. 아, 그럼 내려봤자 천구백 포인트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외국인이 손해 안 본다는 가정하에. 그럼 외국인 어떻게 하겠어요? 이 손해 안 보려고 지금 매수 들어올 거 아니에요, 현물로. 그죠? 지금 공매도도 안 되는데 그럼 금방 올린다는 거예요. 이거 올리는 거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상방 이거 십오 퍼센트. 자, 이거 한 대 먹으면은 매수할 게 안 줘요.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해봤자 내가 뭐 한 십 퍼센트 사봤자 내 종목에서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참조하시고요. 어, 제가 생각하는 저는 여기 정리해놨으니까요. 잘 보시고 과연 이게 W인지 V자인지 아, 난 모르겠다. 그건 그러면은 다음 장에도 모릅니다. 십 년 뒤에도 몰라요. 그러니까 공부하시고 생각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V자 반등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매매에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